퀸을 밴한다고?
아, 이제 제대로 좀 해볼까? 우양으로 놀았으니까. <laughs> 우양으로 낙사도 하고 놀 만큼 놀았으니까. <laughs> 아, 제대로 좀 해볼까? 뭐하지?
아씨, 글카 온도가 왜 70도까지 올라가냐? 씨발, 이래도 꺼지는 거 아니야, 컴퓨터 또?
어떻게 70도까지 가? 너무 핫거리인데? 아, 핫거리래.
그러니까 할 거야?
내, 아, 핫거리긴 해.
어.
내 여자친구야.
아, 진짜?
어.
언니 뭐 하고 싶어? 하고 싶은 거 해.
나 너랑 맞출라 했어.
아이, 당연하지.
시그마 할까?
우리 페어일인데.
오늘 기분 좋아가지고 그냥. <laughs>
오늘 금요일이니까 야시장.
아, 금요일 개해피하다.
자, 너 트레, 아, 트레벤이지. 겐지 하겠네.
파랄 곤댕.
진짜? 브리엘.
아, 아.
못탔어.
오리사.
메이.
오리사 메이.
오리사 메이야. 그냥 쟤날 거리.
거점 가죠.
거점으로 뒤로 가자.
<clears throat>
어우, 아파.
애들 들어와요?
갈렸다잉.
아, 나가고 싶어, 씨. 아, 깨주지.
1벤이야 1벤.
뭐 어떻게 깼는데, 그거를. <laughs> 내가 막을게. 우리가 필요가 없어.
나이스.
나 죽을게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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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파라씨.
어?
의도된 죽음이지?
아, 어차피 진 거라 그냥 죽은 겁니다.
확인했어요.
제가 설마니 연료관리를 병신같이 못해가지고 떨어져 죽었을 거라 생각하는 건가요?
네.
사실, <laughs> 그런 듯.
근데 반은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여기 메이 있어요.
아니, 갑자기 애가 희말이 없이 보로록 떨어지더라고.
벽 붙은 거?
아, 우양이 있어서 되게 귀찮네.
데려가 주시면 안 되나?
오리사 거점으로 왔다.
오리사 빼내긴 했는데.
아, 우양 저거 혼자 저거 못 먹나? 겐지 부조화. 아나 부조화인데 풀렸고. 겐지 부조화.
겐지 봐줄래? 겐지 잡았어?
그래, 하나 힐 안 돼, 지금.
어머.
이거 천천히 밖에서 깎아먹자.
안에 저 메이?
밖에서 깎아먹자. 어, 깎아먹자. 깎아먹자. 메이필, 메이필.
메이필.
이거 천천히 밀어줄래?
저걸 막았거든?
얘네 스킬 많이 뺐는데?
밀고 있어, 괜찮아. 야, 오리사, 오리사 보자, 오리사 보자.
어. 얘네 수면도 없어.
저 한 번만 달아줘.
오리사원.
아!
우양, 우양, 우양인데?
아나원, 아나원, 아나원.
아, 우리 힐러 없다, 야. 우리 힐러 없어.
다 죽었다.
뽕준 값을 해라!
아우, 씨.
해줘, 해줘. 와, 씨, 튕겨내기.
튕겨내기 없다잉. 메이 궁 없고 쟤네 나노게 노겠는데? 아이, 나노게 노겠는데?
마지막이야. 거점 터치해야 되긴 해야는데 지금 못 갔다.
여기 리왕.
와, 미친!
좋았어!
와우!
<laughs>
류재용
미쳤는데?
와,
나가!
아, 류재영 나가!
레전드!
류재용 나가!
내가 유재옥이다!
야, 오르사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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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르사필. 이거 집안이 거점 보자, 집안 거점 보자, 같이.
아!
안 와, 안 와. 거점 먹었어?
이거 우양 좀 물 수 없나? 우양이 너무 프리한데?
겐지 필. 나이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터치 한 번만 해봐.
거점, 거점.
터치 한 번만 해봐.
터치해줘. 어, 잔다, 씨발. 살려줘, 사람.
나.
죽었는데요?
그건 어쩔 수 없는.
태어났어, 태어났어, 왜 태어났어?
아, 달려와서 몸으로 막아줬어야지.
뭐뭐? 거기까지 너무 멀어. <laughs>
<laughs> 달려와서 몸으로 막아줬어야지.
야, 나 이제 거점에 들어왔는데.
아, 뛰어왔어야지.
<laughs>
호다닥 그냥, 어? 발이 안 보이게 뛰어왔어야지. <laughs>
젠야탄 발이 아, 발은 있나?
발은 있죠. 떠있을 뿐이지.
야.
걔가 없는 건 머리밖에 없어!
<laughs> 아! 대머리.
그래, 머리카락밖에 없어. 없는 거는.
아니야, 이 스킨은 머리 있어.
어디, 어디, 어디 있는데, 어디 있는데.
나 여기 머리 노란 거.
이거 다 기계야.
헤헤. 헤.
<laughs> 바보야.
헤행.
바보야. <laughs>
<laughs>
나 파라 더 해도 돼?
어, 헤헤헤.
재밌다. 오랜만에 하니까.
그래?
나 왼쪽 250방 쓸 거야.
자리야.
자리야.
형크.
정크 심해, 정크 심해.
어느 나라 조합이야?
어, 난 이득이야. 난 좋아. 야, 얘네, 여기 방에 몰렸어. 나 뒤 잡아줄 수 있는데.
야, 나 베란다 간다잉.
알갈.
아, 저 자리야 보자.
어, 왜 이렇게 끊기냐? 그치?
거점 한 번 먹어줄래? 나 이거 못 밟는데?
안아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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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알갈, 알갈.
자리야 원, 자리야 원, 자리야 밀어봐, 자리야 밀어봐, 자리야 밀어봐.
야, 쟤 이름 뭐냐? 정커렛 좋아.
화면 좀 빠졌어.
야, 나 뭐가 안 보이냐? 안 돼!
오잉.
안 보였어, 나.
오, 초코필! 아, 맵도 오는데? 너, 처리해줘. 나 갈게.
팔렸으면 뒤로 와보세요.
야, 수면 없음.
정크 직격한대.
아, 다 개핀데?
정크 원, 정크 던.
아.
우리 이거
뭐야 이거 입국 어디야? 아,
숨냐, 힐 좀 부탁해.
나 살아남을 수가 없다. 아, 예. 아니, 달고 있는 거야, 근데.
이거
이거 딜러한테 계속 달고 있었어.
본대 세게 하려 하지 말고 우리 계속 길게 봐야 돼. 우리 poking이 좀 더 좋아가지고. 약간 맵 길게 먹고.
난 애초에 너와 함께 하고 있긴 했어.
누님 말고.
아, 윈서 보자, 윈서 보자, 윈서 보자.
야, 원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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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숭이. 밀어봐, 밀어봐, 밀어봐. 아, 어디가?
방벽 아니었어.
야, 이거 윈스를.
아니, 우리 이거 자리야랑 같이 밀었으면 됐는데.
어? 아니, 이게 진짜 뭔 딜이야.
근데 너무 한 번에 순삭돼가지고 제가 케어할 틈이 없었음.
딜이 빡세네? 모양이?
한 번만.
아, 이러지 마!
원숭이 칠래? 원숭이 칠래? 원숭이 칠래?
<laughs> 이러지 마, 제발.
입구 막자.
아, 타이어 있다잉.
이거 계속 poking 나면서 입구 못 나오게 하면 돼.
<laughs> 커플 아닐까봐.
나 좋아 고정 좀.
야, 수면 없고? 아, 잠깐만. 아, 나 원일이야. 나 원일이라서 지금 좋아, 너 못 떨어져.
수면 빠지고.
막혔어.
나 가는 중.
나 주방 있어요?
우리 아나 가는 중.
자리야, 주방 있어요? 나 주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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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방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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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오빠 깨줄게. 아, 이거 정리해줘야 되는데? 자리야씨. 들어가도 되지 않나?
네? 아니 1대1 교환인데?
얘네 호빵 빠져서 우리가 이겨야 돼. 우리가 턴 이겨야 돼. 얘네가 자원을 다 저한테 뺐잖아요. 밀어줘야지. 나 좋아 되나?
아, 나 밀러온데, 이제.
나 좋아 되나?
저 안 돼.
줬어.
<laughs> 아!
이거 원숭이 바뀐대.
야, 그 서버실에 맥크리.
아이 원숭이님, 아이 원숭이님, 아이 네오형님, 아이 이건 아니지. <laughs>
아!
아 이거 탱커가 나한테 뛰는데 본대가 <laughs> 아무것도 못해. <laughs>
자리야, 건너뛰고 그냥.
야, 나 니 힐 줬어. 아.
이거 자련님 앞에 윈스 없으면은 세게 밀어요 우리.
불기씨 살 수 있는겨?
아니 밀고 있는데? 메이 잡고 지금 아나 잡았는데?
아 그래요?
예.
야, 메이 여기 2층에, 2층에.
그럼 나이스지.
아, 이것도 또 여기 다 보고 있네.
야 이거 우양 반피야.
야, 이거 메이.
나 이거 조화 좀 달아줄래?
음.
다 죽는데?
나와보세요. 나와보세요. 나와보세요.
아 이거 좁은 데 가지 말고 그냥 조화 나한테 달고 넓게 싸워봐.
아, 맥크리!
으악! 조아는 달려 있었다가 풀린 거야.
아, 잔인한 놈들.
<laughs>
아니, 이거 굳이 우리가 서버실을 밀 필요가 없잖아.
어, 뭐야?
거기 원래 이거
서버실 메이가 점령하고 있는데?